안녕하세요.
프레스티지 이용하세요?
네.
어디로 가세요?
마닐라요.
감사합니다. 가운데로 입장해주세요.
마닐라요. 네, 근데 원래 QR코드로 떴었는데 왜 바뀐 거예요?
자리가 바뀌어가지고요.
아,
지금 맨 첫 열로 바뀌었잖아요.
아.
그러면 짐은 없으세요?
네.
님 맞으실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와, 근데 진짜 언제 왔다는 거야? 아무도 못 봤어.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네. 자, 여기 안쪽 좌석이시거든요. 네. 가방은 이쪽에 제가 보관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음료 한 잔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 조심하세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내가 이럴 줄 알고 치우려고 두고 있었는데
바로 갖다 드릴게요. 잠시만요.
닦을
바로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휴지로 먼저 바로 물티슈 갖다 드릴게요.
괜찮으세요? 귀여워. 아니, 근데 지금 여기서 보니까 뭐 약간 보랏기 보여. 조명 따라. 응. 얘기하는 거 살짝 들렸는데 트램을 타고 간대. 어머. 갇혔어, 지금. <laughs> 아니, 근데 오늘 옷 너무 귀엽게 입었잖아. 좀 힘들어.
어어. 아이, 에바 아니야? 저 공허한 눈동자 어떡할 거야? 아니, 근데 저런 것도 안 해놓는다고? 지금 너무 귀여운데? 아이씨, 아저씨. 아, 귀여워. 구글맵에서 이쪽 부분으로 들어왔을 때 리허설 하는 그쪽 펜스 쪽에. 아예 이쪽이야?
완전히 달라졌어 brand new, brand new.
Alright, each one of you will receive snow globes to symbolize the magical experience of Korea's enchanting first snow. Alright, the first snow. It is the most exciting part. 하나, 둘, 셋! Wow! Ladies and gentlemen, experiencing first snow here at the Korea Travel Fiesta. Now, okay, are we good? Yes? I know we're over there, that's our official photographer.
아, 미쳤다! 아, 미쳤다!
Smile. The center, thank you so much.
와!
All right.
Here at the Korea Travel Fiesta.
술래잡기 하면 재밌겠다.
Maybe we can do the hide and seek.
In the maze.
어제 저희 멤버 중에 그 백현이가 나온 앨범이 있어요. 그거에 힘을 받아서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앨범명이 Hello World잖아요. 의미 있게 Hello Korea 어떨까요? 또 덥고 너무 추운 여름, 겨울은 좀 피하시고요. 봄, 가을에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주도에서는 겨울에는 또 한라산의 그 눈이 또 많이 쌓이거든요. 이제 그 모습이 굉장히 예뻐 보여요. 되게 구름 같으면서도 네, 솜사탕 같으면서도 네, 굉장히 예쁜데 한라산 오르는 건 솔직히 너무 힘듭니다.
For a very special performance, please give it up for Xiumin!
아, 뭐 장갑을 끼워놨어. 가자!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I can't fight the feeling.
라라라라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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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라라라라. 바로 세레니티 간다! 아, 저 장갑 뭔데? 나 싫은데?
떨리는 두 눈 속에 가득히 담아볼래. 눈을 떠 천천히 고개 들어 찬란히 새겨진 꿈을 안고 나가. 펼쳐진 이 새벽 더 크게 외쳐봐. It's my serenity. 좋아요?
Are you guys having fun?
정말 좋아요?
Are you guys having fun?
나도.
Me too.
어제 백현이 전에 또 찬열이, 네. 찬열이 블랙아웃 다 들어봤어요?
아니요.
수호가, 우리 리더 수호가 또 투어를 돌고 있죠. 디오가 또 필리핀에 왔었나요?
And did Dio visit the
아, 우리 또 첸은 또 이제 공지가 됐는지 모르겠는데 그 팬 콘서트 준비를 한다고 하거든요. 오랜만에, 아, 오랜만 아니죠? 한 2달 만이잖아요. 그거 아세요? 한국에 계신 엑소엘 여러분보다 여러분을 더 자주 봐요.
I actually see you guys more often. EXO-Ls in Korea.
우리 한국 엑소엘도 지금 울고 있다고.
Our Korean EXO-Ls are crying right now.
다음 곡, 우리 엑소엘을 위한 노래죠. 민들레 들려드리겠습니다. 엑소엘!
아, 귀여워! 왜 저러는 거야? 미쳤다!
엑소엘 사랑해!
나도!
I love you, EXO-L.
나도 사랑해!
이야! 아, 정말 우리 멤버들 너무 보고 싶다.
I miss my members so much.
나는 너!
여러분 보고 싶죠?
아니, 시우민!
EXO-Ls, you guys miss your members too, right?
시우민!
엑소 보고 싶죠?
You guys miss EXO, right?
근데 나도.
But, me too. By seeing right now a lot of you guys, I
이제 마지막 곡을 하면 이제 또 저는 퇴장하게 됩니다. 어? 뭐? 아, 가지 말라고요?
You don't need to go home?
뭐라는데요? 뭐라고?
What again?
<laughs> 안 돼, 가야 돼.
You guys have to go home.
굉장히 얼굴이 많이 부은 것 같아요.
I think my face is a lot swollen today.
아니, 어제 밤에 호텔에 와가지고 그 졸리비 버거를 먹었는데, 주셔서 먹었는데, 아, 너무 맛있더라고. 아, 여러분 졸리비 알아요?
You guys know Jollibee?
어떻게 알아요?
How do you guys know?
나 나만 아는 줄 알았어.
I thought I'm the only one who knows about it.
아, 그래서 추천해 주려고 했는데.
So I wanted to recommend to you guys.
아, 알고 계셨구나.
Oh, you guys knew it already, okay.
당연히 알고 계셔야죠. 필리핀 건데.
Yes, of course you should know because it's
<laughs> 불랄코.
Bulalo.
도. 도, 불랄도. 아, 불랄로. 불랄로. 아, 그거 먹어보고 싶어요. 아, 누가 나한테 그 요리를 만들어줄까?
네가 만들어줘!
내가 배워서 내가 해먹어야지.
I just learned it by myself and cook it for myself.
네가 만들어서 우리 해줘야지!
나도 이제 요리 배우려고요.
I'm planning to learn.
저 말 몇 년째야.
요리 배워가지고 내 애기들한테 레시피 알려줄게요.
I'm going about my invented recipes.
알려준 거 예뻐해줄 뿐이지 않아?
알겠어. 가기가 싫다.
I actually don't want to go.
아, 아니야! 한국 가! 한국 꼭 가! 아, 저 장갑 진짜 왜 낀 거야, 맘에 안 들어.
여기 이곳 이제 네 번째 곡을 한번 준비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우리 애리들 나를 위해서 불러줄 노래 없어요?
Before that.
나를 위해서 불러줄 노래 알죠? 한번 시험해볼까? 1, 2, 3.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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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갈 거야, 안녕.
I'm gonna leave now, bye.
왜 그걸 왜 불러달라?
진짜 몰라요? 진짜 몰라? 아, 나 서운하네.
I'm kind of feeling sad right now.
그럼 같이 불러요. 날 안내해줘. 예, 그대가 살고 있는 곳에 나도 함께 데려가줘.
그대가 살고 있는 곳에 나도 함께 데려가줘. 세상의 끝이라도 뒤따라갈 테니 부디 내 시야에서 벗어나지 말아줘. 아침이 와도 사라지지 말아줘. 꿈을 꾸는 걸음 그댄 나만의 아름다운 나비. 이거 왜 나비야?
오늘 나 불러줘야 돼요.
Definitely sing this for me, okay?
엑소가 짱이지?
EXO is the best, right?
엑소가 짱이다!
The EXO is the best.
하지만 엑소엘이 더 짱이다!
But EXO-L is more of the best.
마지막 곡 Brand New를 들려드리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댄서분 나와주세요. 댄서분 나와주세요.
So for the last time.
하나씩 보여줄게 새로워진 내 모습 완전히 달라졌어 brand new. 두 눈을 떼지 못해 call you. 놀라긴 일러 baby let it loose. 하나씩 보여줄게 새로워진 내 모습 완전히 달라졌어 brand new. 오로지 너만. 재밌게 즐기시고 다음에는 한국에서 만나기로 해요. 알겠죠?
I heard that K-food, K-pop dance.
한국에 자주 놀러와요.
Please visit Korea more often.
너도 좀 놀러 와라.
그리고 엑셀 사랑해!
나도 사랑해! 내가 더!
Everybody say 사랑해, 슈민!
사랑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잘가, 오빠!
안녕!
한국에서 보자.